아, 이 사람도 반응이 없어.
삐삥 아예 쓰지도 않은 거 사가지고.
안녕하세요.
50만 원인가? 아예 새거 50만 원인가 사가지고 한 달 조금 더 쓰고.
와.
한 달 정도 썼나? 그러고 40 얼마에 팔았는데.
안녕하세요.
50이면 진짜 싼 건데.
아, 무시한다. 아, 너무해.
안녕하세요.
50이면 오클래스 아니야?
50 아니고 100.
5? 많이 똑같네.
저기요. 저기 저도 같이
놀 수 있는 그 캐릭터들 뭔지 알 수 있을까요?
이거요? 알면 안 돼요. 혼나요.
왜 알면 안 돼요? 혹시
야, 저는 너가 방금 그거 하니까 끊겼잖아.
놀고 있어요. 같이 놀고 있는데.
이게 빙글빙글 돌잖아. <laughs> 이거 뭔데?
요 식동이요.
여기 깡패 나타났다. 깡패.
궁금하다.
저기요.
너무 많아서 렉 걸린다.
우와, 예쁘다.
우와, 예쁘다. 엄마 이거 보세요.
자꾸 무시하지 마세요.
야, 우리 네 명 다 이걸로 알고 있어.
이건 기적이야.
야, 칼군무 치자, 칼군무.
야, 칼군무. 야, 이 사람 두르자. 주위 두르자, 빨리. 아모리 하리보님.
하나, 둘, 셋.
아, 우리 진짜 여기 거울 앞에 서서 한번 해보자.
일자. 하나, 둘, 셋.
잠깐만, 이거로 1분.
하나, 둘, 셋.
율리 안노.
아, 나 이거 맥 먹었어.
마이크 못 써. 마이크 못 쓴 거죠? 아우, 극혐이야 저거. 어우씨, 저게 뭐야.
연수 받을 사람, 연수 받을 사람.
아, 우리 받자, 연수 받자.
저요.
둘렀어.
야, 하루이 준비.
하루이 준비.
아예 일자로 서, 일자로.
하나, 둘, 셋, 셋.
아, 이거 미쳤어 이거.
이게 뭐야?
야, 우리 인기 많아졌어.
그러니까.
와, 이거 천은 무서워. 살짝 아래 봐봐. 좀만 위에. 좀 살짝 시선만 아래.